네, 안녕하십니까. 유영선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25장 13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임 총독 베스도의 법정에 선 바울은 2년 전과 동일한 거짓 모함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고소를 당했지만 아무런 증거도 제시하지 못한 대제사장 측의 고발은 말 그대로 모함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자, 그럼에도 유력 종교 지도자들의 편을 들어주기 위해서 바울에게 예루살렘 행을 다시 한번 권유한 베스도 총독의 권유에 대해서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의 권리를 주장하면서 당당하게 거절 의사를 밝혔고 즉시로 황제에게 상소하겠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로 인해 바울은 드디어 로마행을 확정짓게 된 것입니다. 바울의 상소를 받아들인 총독 베스도는 그로 인해서 해야 할 일이 한 가지 생겼는데요. 그것은 이제 황제에게 보고할 보고서를 작성하는 일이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그 내용을 상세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13절입니다. 며칠이 지난 뒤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인사하려고 가이사랴에 왔다. 자, 며칠 후에 갈릴리와 베레아 지역의 분봉왕이었던 아그립바 2세가 왕비 버니게와 함께 베스도 총독을 찾아왔습니다. 아그립바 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린다면 그는 이제 신약시대의 유대 땅의 왕이었습니다. 아그립바 1세는 초대 교회를 박해했던 인물로서 야고보 사도를 감옥에 넣고 칼로 쳐 죽였던 인물이기도 하죠. 그리고 지금 등장한 아그립바 2세는 그의 아들이면서 헤롯 대왕의 증손자가 되겠습니다. 그런 그가 이제 신임 총독으로 부임한 베스도 총독을 접견하기 위해서 아내와 함께 직접 가이사랴를 찾아온 것이죠. 그 상황에서 베스도 총독은 바울에 대해서 그 아그립바 왕에게 상세하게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자세하게 그 바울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는데, 바울의 상소와 관련해서 황제의 법정에 제출할 보고서를 작성해야 되는데 그 보고서를 작성하려면 유대인의 종교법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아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조언을 당신한테 부탁합니다. 라면서 자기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를 상세하게 아그립바 왕에게 설명을 합니다.
자, 베스도 총독의 이야기를 다 들은 아그립바 2세는 바울의 진술을 자기가 직접 들어보고 싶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자 베스도 총독은 다음날 즉시로 청문회를 열게 됩니다. 바울을 청문회 장소로 끌어낸 베스도 총독은 자신이 법정에서 바울을 재판해 본 결과 그가 로마의 어떤 실정법을 어겼다는 어떤 증거도 발견되지 못했다면서 그럼에도 왕 앞에 바울을 보려드리는 이유는 바울이 황제에게 상소를 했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신이 황제한테 뭐라고 보고서를 올려야 할지를 자문을 구하고 있는 것이죠. 이 내용이 오늘 본문 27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제가 이거를 요약해 드린 겁니다. 나중에 여러분이 또 자세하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 베스도 총독의 보고를 읽으면서 여러분은 무슨 생각이 드셨습니까? 이 베스도 총독이 바라보는 이 문제의 핵심이 뭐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베스도는 바울의 일을 어떻게 보고 있는 것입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아무것도 아닌 일, 대수롭지 않은 일, 그저 종교 싸움에 지나지 않는 것으로 보인다. 지금식으로 말하면 같은 신을 믿는 사람들끼리 단순히 교리적인 문제를 두고 이렇게 피 터지게 싸우는 것을 보니 이들이 알아서 해결하도록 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라면서 그 시선에서 이 바울의 사건을 들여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포인트가 전혀 반대죠. 지금 바울과 이 유대인들의 싸움의 핵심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라고 주장하는 바울의 외침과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가 아니라고 주장하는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무시하고 또 침묵하게 만들려고 하는 이 유대교 지도자들의 싸움의 핵심은 결국 진리가 무엇이냐라는 것에 대한 싸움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냐에 대한 싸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전혀 그 예수를 믿지 않았던 이 베스도 총독은 그것이 진리인지 아닌지 관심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늘날 이 세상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이 세상은 교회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교회가 예수에 대해서 어떻게 말을 하고 예수님 때문에 어떤 싸움을 하든 관심 전혀 없습니다. 예수님이 부활을 했는지 승천을 했는지 십자가에 죽으셨는지 또 언제 재림하시는지 전혀 관심 없습니다.
우리는 누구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신 것에 대해서 인정을 하지 않으면 그것을 아주 심각하게 다루고 그것을 이단으로 정죄하는 것에까지 이르릅니다. 그런데 그러한 문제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것이 정상적이죠. 왜냐하면 진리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이 세상은 그 진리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누가 이단이든 이단이 아니든 그러한 문제에 대해서 눈길조차 주지 않습니다. 지난 팬데믹 때 신천지가 한국에서 문제가 됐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사람들이 신천지를 처음 알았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미 기독교 안에서는 신천지가 오랜 동안 이단이라고 정죄되어 왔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전혀 거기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 팬데믹 사건을 통해서 비로소 그들이 이단 사이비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무슨 소리인 줄 아십니까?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는 거예요. 네. 내가 볼 때는 너희들 다 같은 종교인인데 뭘 그렇게 피 터지게 싸우냐는 거예요. 맨날 누가 이단이니 이단이 아니니 이런 시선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베스도 총독의 시선과 동일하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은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고 어떤 것으로도 타협할 수 없는 본질의 문제이고 진리의 문제이지만 이 세상은 거기에 대해서 철저하게 무관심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관심거리는 오직 하나죠. 네, 이 세상 정치가 어떻게 돌아가는가. 그리고 그 정치가 잘 돼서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배부르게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가에만 집중되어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바울에 대한 베스도의 생각을 살펴보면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생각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을 믿는다라고 말하는 우리 자신들이 실상은 베스도와 같은 수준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 삶 속에서 예수가 빠져 있는 겁니다. 교회 안에 들어왔을 때는 예수가 진리라고 외치고 진리라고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런데 예배당 바깥에 나가면 여전히 이 세상 정치가 더 중요해 보이고 이 세상에 정치하는 것에 관심이 지나치게 거기에 빠져 있고 그리고 내가 먹고 사는 거에만 온 목적이 거기에 다 가 있다면 이 베스도 총독과 과연 뭐가 다르냐는 겁니다. 바울이 왜 이토록 처절하게 싸우고 있는지에 대한 핵심과 목적을 전혀 보지 못하고 얘네들 그딴 게 뭐가 중요하다고 이 난리야. 바울 너도 참 한심하다. 그냥 좀 적당히 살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그게 네 목숨보다 중요하냐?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이 왜 순교의 길을 갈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오늘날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 이런 마음을 갖고 있지도 않으면서 자신이 예수를 믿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부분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시선의 차이는 너무나 크게 나타나는 것이죠. 여러분도 이런 걸 경험하셨을 줄 압니다. 여러분이 예수 믿기 전에는 믿지 않던 친구들과 온갖 세상 잡담과 남 뒷담화와 저질스러운 유머를 뒤섞어가면서 그 대화를 즐겼습니다. 전혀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알고 나서부터 그런 대화에 끼기가 어렵습니다. 그들과 말이 안 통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점점 거리가 멀어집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바라보는 세상과 예수를 품고 살아가는 자가 바라보는 세상이 전혀 다르기 때문입니다. 또 달라야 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가치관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명품을 자랑할 때 그게 하나도 부럽지 않아야 하고, 그들이 좋은 차, 좋은 집을 자랑할 때 그게 부럽지 않아야 합니다. 왜? 나는 가치관이 바뀌었으니까. 내가 더 좋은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베스도 총독과 아그립바 왕은 세상 가장 꼭대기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를 보면서 부러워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전혀 그들이 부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으로부터 자신은 더 좋은 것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 좋은 것이 뭐겠습니까? 이 세상 축복입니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영생입니다. 그것이 보배로 내 안에 있는데 왜 자꾸 질그릇을 치장하는 데 시간을 쓰십니까? 여러분은 진리 따위가 뭐가 중요해라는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 이 베스도와 아그립바의 시선으로 여전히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나의 생명조차 아낌없이 주님을 위해서 드리겠다는 더 좋은 것을 발견한 그 바울의 시선으로 살고 계십니까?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